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고양이 강아지 집사님들 지갑을 지켜드리고, 뭐 팔랑개 집사님들이나 호구 집사님들 또 역시 지갑을 지켜드리는 유익한 채널입니다. 오늘은 강아지 고양이 영양제 소개해드리는데요. 열여덟 살 강아지 퐁키가 먹는 영양제 소개해드립니다. 아마 이게 마지막 영양제 소개가 될 것 같고요. 퐁키가 이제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유동식을 먹고 있습니다. 유동식은 로얄 캐닌에서 나온 거 튜브로도 먹을 수도 있고 그냥 구강으로도 먹을 수 있는 유동식입니다. 한 보틀 한 통에 이백 밀리리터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게 요런 게 세 개 들어있고 가격이 한 만 구천 몇백 원에서 거의 이만 원 하는 상당히 비싼 겁니다. 쓸데없이 비싸고 이만 원의 값어치는 없는 건데 그래도 이것밖에 먹을 게 없으니까 이걸 먹이겠습니다. 이걸 먹일 때는 잘 흔들어 갖고 섞여주고요. 냉장고에다 보관했다가 꺼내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시간 정도, 사십팔 시간 정도까지 보관했다 먹기 때문에 이게 뭐 음식이기 때문에 이틀 정도는 냉장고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오래 보관하시면 안 되고 또 바깥에 상온에 보관하시면 안 되고 음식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보관하셔야 됩니다. 리커버리 리퀴드에 대한 영상이랑 자료는 세상의 모든 고양이 유튜브하고 블로그에 올려져 있지만 한번 다시 같이 보고 있고요. 어, 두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유. 사람들 두유 같이 생각해서, 그리고 뉴케어라든지 그런 거 대상에서 나온 그 사람용 조금 따라 보겠습니다. 많이는 안 주고 하루에 요거 한 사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를 두 번에 걸쳐서 나눠주고 있고요. 저희는 요거 한 통 가지면 한 이틀 먹습니다. 그래서 많은 양은 아니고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보관, 이 보관은 음식이기 때문에 꼭 냉장고에 보관하셔야 되고, 개봉 후에는 어, 가능하면 하루 이틀 안에 드셔야 됩니다. 오래 두면 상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어, 영양제 가장 중요한 거 이렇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뭐 공복 시에 먹여라 또는 식후에 먹여라, 밥이랑 같이 먹여라 그런 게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먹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먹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고양이나 강아지가, 어, 먹는데 스트레스 안 받아야 됩니다. 그 공복 시에 먹여서 흡수를 높-, 좋게 하는 게 또 있겠지만은 반대로, 어, 또 뭐 그런 거 너무 따지다 보면은 고양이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스트레스 안 받는 범위 내에서 먹이기 때문에 저희는 한 방에 먹입니다. 거의 하루에 한 번 또는 두 번 먹을 때 나눠서 먹이고요. 음, 자, 먹이면은 오늘은 어, 아르기닌입니다. 아르기닌 아미노산의 일종이고요. 단백질이 들어있는 거지만 저희는 조금 티스푼으로 반 티스푼 정도를 넣겠습니다. 아르기닌. 지금 먹이는 건 고양이 강아지 다 동일하고요. 혈관을 확장해주고 아르기닌의 효용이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됩니다. 퐁키는 참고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소형입니다. 퐁키는 슈, 슈, 저기 뭐야, 어, 슈, 시추이고 강아지이고 나이는 열여덟 살, 쿠싱 증후군을 앓고 있습니다. 요거는, 어, 면역력을 당연히 좋게 해야 되겠죠. 그래서 락토페린을 먹이고 있습니다. 면역력을 가장 좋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락토페린. 하나를 다 먹입니다. 면역력을 가장 좋게 해야 되겠고 하나를 다 먹이고 있고요. 또 면역력에 가장 좋은 게 베타시토스테롤 있죠. 면역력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베타시토스테롤입니다. 그래서 베타시토스테롤도 하나를 먹입니다. 면역력에 좋은 거 베타시토스테롤과 락토페린을 하나를 먹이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심장이 좋아야지 오래 산다고 그랬죠. 그 심장이 멈추면 죽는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그래서 심장에 좋은 것들을 항상 먹여주셔야 됩니다. 심장에 좋은 게 뭐가 있냐면은 역시 하트케어라고 그래갖고 호손베리 일종입니다. 다른 호손베리는 가루로 되어 있는데 요, 요거는 음, 이렇게 타블릿 정도 되어 있어서 저희는 한 알 정도 먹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알 정도나 반 알 정도 먹이시면 되고요. 아픈 애들은 한 알 정도 먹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소형견이나 오 킬로그램 정도, 그냥 일반 고양이나 강아지는 요거 한 알 정도인데 이게 타블릿에 있기 때문에 저는 유봉에다가 오천 원짜리 유봉에다가 잘 갈아서 빠서 줍니다. 그리고 요즘은 저희가, 어, 호손베리는 요거는 캡슐형으로 되어 있는데 참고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타블릿으로 된 게 더 효과가 좋다고는 되어 있는데 어떤 게 뭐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호손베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호손베리, 심장이 좋아야지 오래 산다고 말씀드렸고, 역시 심장을 좋아해서는 타우린 사람용입니다. 어, 타우린. 타우린을 반 티스푼 정도 넣어드리겠, 넣겠습니다. 반 티스푼 정도. 타우린이고 고양이한테는 필수적인 거고요. 강아지한테도 심장이 좋으니까, 그리고 심장에만 좋은 게 아니라 치매에도 좋고 콩팥에도 좋고 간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몽키는 쿠싱으로다가 간이 아주 나빴기 때문에 저희는 밀크티슬을 먹입니다. 밀크티슬을 요거 어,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에 나온 밀크티슬인데 이게 실리마린이죠. 어, 뭐 유러피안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요거 하나 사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반 캡슐 정도 먹이고 하루에 반 정도 먹입니다. 안전하게. 사람은 한두 개 먹고 저희는 그냥 강아지한테 반 캡슐 정도 넣습니다. 실리마린 밀크티슬을 반 개 넣고요. 간에 좋은 거 당연히 우루사 먹여야겠죠. 우루사. 우루사 백 밀리리터 먹습니다. 음, 유봉에다 갈아서 가루로 내서 먹습니다. 그리고 항산화제 하나로다가 저희가 눈에 좋은 항산화제가 그 넣지 말라고 넣는 게 빌베리. 빌베리는 아주 작습니다. 캡슐 작아지고 저희는 요거 퐁키한테는 한 개 먹이고 다른 고양이들한테는 요거 사분의 일 캡슐씩 먹입니다. 퐁키는 마지막 단계에 왔기 때문에 그냥 한 캡슐 다 먹이고 있고요. 고양이 먹일 때는 저희는 요거 사분의 일이나 삼분의 일 캡슐씩 나눠 먹입니다. 내추럴 스펙터스에서 나온 빌베리인데 이 빌베리 먹는 목적은 안토시안을 먹기 위한 거니까 안토시아닌 함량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음, 브랜드 괜찮은 거고 안토시아닌 함량이 그렇게 많진 않고 가격이 좀 저렴해서 요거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작은 용량이라서 한 캡슐 다 먹을 수 있어서 내추럴 스펙터스에서 나온 그 빌베리를 한번 사봤고요. 빌베리 여러 종류 있으니까 좋은 거 찾아 드시면 됩니다. 뼈 건강을 위해서 이틀에 한 개씩 저희는 그 케이 투, 비타민 케이 투, 엔케이 세븐 먹이고 있습니다. 매일은 안 먹이고 비타민 케이 투는 이틀에 한 개씩 먹이고 있습니다. 한 캡슐이 백 마이크로그램이고요. 보통 요건 사람이 하루에 한두, 한, 한 캡슐에서 네 캡슐 먹습니다. 건강 유지용으로는 사람이 한 캡슐, 치료용으로는 네 캡슐, 즉 사백 마이크로, 건강 유지용 백 마이크로 먹고 고양이나 강아지한테는 저희가 이틀에 한 개씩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절이 나쁠까봐, 음, 관절이 나쁜 게 아니라 관절이 나쁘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 반 캡슐씩 먹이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에서 나온, 음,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 엠에스엠, 히알루론산 다양하게 들어있는 그냥 관절 종합 영양제입니다. 그래서 그냥 기본적으로 다 가장 베이직하기 때문에 요거 반알 정도 먹이고요. 뒀다가 요거 반알은 내일 먹입니다. 그러시면 되고, 세상의 모든 고양이가 가장 좋아하는 게 엠에스엠이라고 했죠. 옵티 엠에스엠. 음, 옵티 엠에스엠이고요. 중요한 거, 엠에스엠 살 때는 이게 꼭 옵티라고 된 거 사시고 국산에서 국내에 사지 마시고 바가지 쓰시니까 이렇게 좋은 거 사시면 됩니다. 한 캡슐이 일 밀리그램, 천 밀리그램, 그러니까 일, 일 밀리리터 천 밀리그램 들어서 저희는 반 개 정도씩 먹이고 반 개는 내일 먹이겠, 내일 먹습니다. 아니면 남긴 거 그냥 집사님이 먹이셔도 되고요. 뭐 드셔도 되고. 옵티 엠에스엠, 베르고 스트램스에서 나온 모든 엠에스엠은 다 옵티가 붙어있기 때문에 캘리포니아 골드 걸 사시든지 자로 걸 사든지 옵티가 붙은 거 사시면은 어, 효능은 거의 보장이 되기 때문에 어떤 것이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엠에스엠 사는 요령 말씀드렸고요. 옵티 엠에스엠 꼭 사셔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국산 국내에서 사지 말라, 비싸고 바가지 쓰시니까. 그리고, 어, 당에도 좋고 간에도 좋은 거 이노시톨입니다. 이노시톨 파우더, 레이크 에베뉴션에서 나온 이노시톨 파우더고요. 저희가 파우더 형식으로 쓰는 이유는 양이 많으니까 가성비가 좋고 경제적이니까 그래서 반 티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당뇨 있을 때는 요거 먹으면 좋고요. 어, 정신질환 같은 것들도 심, 가라앉혀주고 암 치료도 도움이 되는 겁니다. 음, 유일하게 동물용입니다. 다 지금 보여드리는 건 사람용인데 요것만 유일하게 동물용인데 digestive enzyme이고 유산균하고 소화효소가 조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강아지 먹이려고 산, 다른 고양이 먹이려고 산 건데 뽕키한테 그냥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노령묘나 노령견들은 소화가 안 되죠. 당연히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소화 흡수가 잘 되게, 소화도 좋아지고 또 먹은 게 흡수가 잘 되게, 어, 꼭 소화제 하나씩 챙겨주셔야 됩니다. 꾸준히 소화제 하나씩 챙겨주시면 되고, 그냥 이거 enzyme인데 그냥 쉽게 얘기하면 소화제입니다. 뭐 베스타제 같은 거 동네 약국에서 사셔도 되고요. 빻아서 넣으셔도 되고, 요거는 그냥 enzyme Digestive Gold, 어, 엔자임 메디카에서 나온 건데 좀 비싼 건데 제가 이십 퍼센트 세일하게 돼서 삼만 원짜리를 이만 원에 샀습니다. 요거를 식사 때마다 몇 끼, 어, 반 개 정도씩 넣어줍니다. 하루에 두 번 먹으면은 반 개씩 해서 저희가 한 개, 한 캡슐을 두 번에 나눠서 먹여주고 있습니다. 반 개 정도 넣고 나머지 반은 조금 이따 다른 거 간식 넣을 때 같이 먹여줄 겁니다. 그리고 항산화 중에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셀레늄, 어, 셀레늄 엑셀 되는 거, 셀레늄 내추럴 스펙트럼에서 나온 셀레늄 이백 밀리리터를 소량 넣어줄 거고요. 어, 징크, 아연입니다. 요것도 소량 넣어줄 겁니다.
그리고 보이시죠? 삼 회. 음, 간에 가장 좋고 삼 회인데 이게 기력 회복에도 의외로 좋습니다. 어, 잘 못 움직이고 그럴 때 이걸 먹였더니만 기력이 나갔고, 저희가 하루에 한 캡슐 하나씩 먹습니다. 이백 밀리리터, 삼 회 이백 밀리리터짜리를 하나씩 먹이고 있고요. 삼 회는 이렇게 코팅되어 있습니다. 흡수율, 흡수율이, 그러니까 수분에 대한 흡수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는 코팅용으로 나와서 돼 있고, 그냥 먹일 때는 어, 어쩔 수 없으니까 잘 뽀개갖고 사료에 넣어줍니다. 이건 오래 두면 금방 눅눅해져서 못 쓰니까 이렇게 하자마자 곧장 먹이시든지 아니면 공캡슐에 담아서 먹이셔도 됩니다. 사료에 넣어주시든지 공캡슐에 담아서 넣으셔도 됩니다. 하루에 반 개 백 밀리리터나 이백 밀리리터 정도씩 먹이시면 되고요. 오메가쓰리, 음, 육백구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육백구십은 두 알 먹었을 때 육백구십이에요. 한 알 먹었을 때 육백구십짜리 아닙니다. 그 이유는 서빙 사이즈 항상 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서빙 사이즈 보시면은 두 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장사 속인데 원래 육백구십이라고 쓰면 안 되고 삼백사십이라고 써야 되지만 장사 속에서 육백구십을 씁니다. 두 알 먹어야지 육백구십이니까 속지 마시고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항상 서빙 사이즈를 보셔야 됩니다. 보통 대개 보면은 그냥 뭐 요것만 보고 그 음식 다 하나가 육백구십이냐 알고 그런 분들이 계속 많으신데 계속 영상에서, 영상에서 지금 말씀 설명드리고 있지만 서빙 사이즈 보셔야 됩니다. 육백구십이 되려면은 요거 끝에 가위로 다 잘라가지고 가위로 다 잘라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 쭉 짜주면은 잘 섞여집니다. 오메가쓰리 육백구십 밀리리터라고 되어 있는 거는 두 알 먹었을 때 육백구십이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삼백사십 먹습니다. 그래서 한 알 먹으면 하루에 삼백사십 먹는 거고요. 음, 요거는 유비퀴놀이죠. 유비퀴놀, 어, 사시는 요령은 카네카 원료사가 적혀 있습니다. 내추럴스 백센 유비퀴놀이고요. 한 캡슐에 백 밀리리터짜리 육십 알 들은 거 한 통 사갖고 저희는 매일 하루에 한 개씩 먹입니다. 심장을 좋게 하기 위해서 먹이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카네카라고 되는 게 원료사 적혀 있습니다. 유비퀴놀 고르는 원료, 용, 방법은 원료사 보내야 됩니다. 이것도 끝을 쭉 짜가지고 이렇게 먹습니다. 그리고, 음, 엠씨티 오일, 코코넛 오일입니다. 엠씨티 오일이나 코코넛 오일, 음, 치매 예방에도 좋고 머리도 좋게 해주고, 힘을 내주니까 열, 열량, 그러니까 적은, 적은, 적, 적게 먹을 때 열량을 내줄 수 있게 해서 저희는 엠씨티 오일, 코코넛 오일을 꼭 먹입니다. 하루에 많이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먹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신장을 좋게 하기 위해서 약으로다가는 식소다 아주 소량 반 티스푼씩 정도 먹습니다. 소량입니다. 식소다 사백 원인가 육백 원밖에 안 합니다. 식소다를 반 티스푼 정도 먹여주면 됩니다. 신장을 좋게 하기 위한 거고요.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식이섬유가 부족하기 때문에 나중에 요거를 한 티스푼 정도 추가할 겁니다. 잘 섞은 다음에 차전자피에 psyllium husk를 한 티스푼 정도 추가해서 식이섬유를 해서 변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재료를 만들 겁니다. 열여섯 살 강아지 뽕끼와 열다섯 살 고양이 슈슈의 일기의 주인공 뽕끼는 이제 더 이상 움직이지 못해갖고 이 영상을 못 찍고 있고요. 그냥 집에, 집이 방에 두루만 있기 때문에 먹는 것도 유동식만 먹습니다. 여기 한두 가지 더 추가한다면 저희는 요런 거, 어, 커큐민이, 커큐민입니다. 커큐민. 그래서 커큐민 하루에 하나씩 입에다 넣어줍니다. 작은 용량은 이제 테라큐민이라고 되어 있지만 커큐민. 자, 이렇게 해갖고 이제 뽕끼한테 먹이겠습니다. 지금 먹이는 거 한꺼번에 다 섞였다는, 섞었으니까 어, 지용성은 기름이랑 같이 먹여도 좋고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추가하는 거는 비타민 비 복합체를 아주 소량 넣겠습니다. 십분의 일 정도. 쏜 리서치에서 나온 활성형 비타민 비 복합체고, 어, 요거는 비타민 비 파이브가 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스트레스 B complex라고 되는데 비타민 비 파이브 쪽이 좀 더 많이 들어갔고, 그러니까 어떤 거 사셔도 상관없습니다. 비타민 비 복합체의 활성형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뽕키한테 먹이겠습니다. 어, 영상의 주제는 그냥 고양이나 강아지가 먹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가려서 먹이시지 말고 한 방에 먹여도 됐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요. 지금 다 한 가지 빼놓고 다 사람용입니다. 요거 얘 빼놓고 다 사람용이고 사람용 중에서도 다 검증되고 좋은 것들이니까 안심하시고 먹여도 되고, 고양이 강아지 동일하게 먹여도 되고, 용량은 어, 오 킬로그램 정도 기준으로 해서 먹였으니까 오 킬로그램 정도 기준인데 메가도스식으로 먹입니다. 조금 아프니까, 음, 권, 그러니까 건강 유지용보다는 많이 먹이는 편이고요. 그 자세한 내용은 세상의 모든 고양이 네이버 카페나 블로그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서서 몇 가지 영상 찍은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어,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드리고 그 호구 집사님이나 팔랑귀 집사님들 정신 바짝 차리고 그 건강한 소비 활동을 하시는 집사님들을 만드는 채널이니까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